어, 전주시 신도청, 신도청 먹자골목 앞에 있는 제주 흑돼지 전문점 제주 도민상회, 제주 도민상회에서 요즘에 hot place로 뜨고 있는 제주 흑돼지 전문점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특히나 이곳에서는 제주도 현주, 현 주민이 직접 여기에 와서 어, 부모님이 하시는 어, 제주도 고기를 이쪽에다 전주에다가 최초로 선보여 가지고 사 인분 주문 시 사 인분 서비스하는 제주 오겹살 뭐 만 삼천 원 이렇게 공급을 해주고 있어서 아주 요즘에 어, 전라북도 신도청 앞에 먹자거리에서 hot place로 뜨고 있는 어, 대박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제주 흑돼지 근고기 삼백 그램에 이만 칠천 원, 어, 육백 그램 한 근에, 어, 오만 사천 원을 하고 있고, 특히나 백돼지 오겹살을 주문하게 되면은 사 인분 주문 시 사 인분을 서비스해주는 전략을 펼치고 있어서 아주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어, 제주도 오겹살 부위를 이렇게, 어, 여기 대표님께서 직접 초벌을 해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초벌 시스템이 앞에 돼 있고, 앞쪽에는 이렇게 깡통상에 놓아져 있습니다. 깡통상에 놓아져 있고, 어, 여기 부모님께서 제주도 협재 해수욕장 앞에 제주 도민상회라고 해서 일 호점을, 일 호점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본점 일 호점을 운영을 하고 있고, 본인이 이곳 전주로 진출을, 전주로 진출을 해서, 어, 직영 본점을 전주에다 내가지고 이렇게 제주도, 어, 오리지널, 오리지널 제주산 그 흑돼지를 손님들한테 선보여, 선보이고 있어서 요즘에, 어, 여기 전주, 어, 신도청 먹자골목에서 아주 hot place로 뜨고 있는, 어, 대표적인 맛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이곳에서는 제주도 오리지널, 어, 제주도 흑돼지를 한 근에, 한 근에 지금 오만 사천 원, 오만 사천 원에 선보이고 있고, 백돼지 같은 경우는 일 인분에 만, 어, 백오십 그램에 만 삼천 원인데, 예를 들자면 사 인분 주문 시 또 사 인분을 추가로 서비스해주는 전략을 원 플러스 원 정책을 펼치고 있어서 아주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지금 아주 fresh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오늘 아주, 어, 이렇게 hot place를 찾아와가지고 지금 유튜브 동영상을 지금 촬영을 해서 올려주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아주 요즘에, 어, 여기 전라북도 신도청이 요즘 hot place로, 어, 젊은 애들 사이에서는 대박 맛집으로 많이 이렇게 뜨고 있는데, 특히나 오리지널 제주산 고기를 하는 집은 여기 제주 도민상회가, 어, 최초라고 합니다. 최초라고 해서 직접 부모님이 운영하시는 제주 협재해수욕장 앞에 제주 도민상회에서 직접 고기를 공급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다고 봅니다. 특히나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제주도 고기를 먹을 때는 이러한 그 멜, 멜젓이라고 하죠. 이런 멜젓, 어, 멸치젓갈, 멸치젓갈에다가 청양고추 송송 썰어놓고 이런 것을 또 부르르 끓여가지고 같이 제주도 고기와 제공해주고 있어서 아주 또 인기몰이를 하고 있던 핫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 매장 같은 경우는 지금 깡통상이, 깡통상에 진열이 돼 있고 아주 지금 낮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손님들이 어, 많이 이렇게 와서 지금 시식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요렇게 여기 대표님께서 어, 올해 지금 대표님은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스물여덟 살? 스물여섯 살? 아, 굉장히 젊으시네. 어, 스물여섯 살이라고 합니다. 아주 젊은 씨이오께서 이렇게 직접 손님들한테 숯불로, 참숯불로 이렇게 초벌을 해서 제공을 해주고 있어서 아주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스물여섯 살 대표 씨이오께서 어, 제주도 협재해수욕장에 어, 부모님이 또 도민상회라는 일 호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근본에 여기 어, 전라북도 전주 신도청 사거리 먹자골목 내에 위치한 여기에다가 어, 직영 본점을 내가지고 제주 도민상회라는 걸 내가지고 이렇게 오리지널 제주산 고기하고 한라산 소주를 또 선보일 수 있다고 합니다. 한라산 소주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아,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한라산 소주를 이렇게 직접 공급을 받아가지고 한라산 소주는 현재 오천 원씩에 제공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한라산 올레도 있고 올레도 있고 이렇게 해서 한라산 소주를 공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아, 고기가 아주 그냥 노릿노릿하게 지금 이 부위는 지금 이게 지금 어 그렇습니다. 지금 아 이게 흑돼지 근고기 한 근짜리입니까? 예, 한 근짜리, 예, 한 근짜리 이렇게 지금 이렇게 어, 가운데다가 멜젓을 지금 부르르 해가지고 한번 끓여가지고 멜젓에다 찍어 먹으면은 아주 느끼함이 사라지고 또 제주도 본연의 고기 맛을 어, 느낄 수 있는 오리지널 제주산 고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부위는 지금 제주도 흑돼지 부위입니다. 흑돼지. 흑돼지 부위 지금 이렇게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깡통상에다가 초벌해 해온 고기를 이렇게 지금 어, 사장님이 직접 이렇게 서빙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일이 사장님께서 초벌을 해서 이렇게 테이블에다가 세팅을 해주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한라산 소주까지 이렇게 진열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요렇게 해서 깡통 테이블입니다. 깡통 테이블, 요렇게 깡통 테이블에 손님들이 이렇게 앉아 있는 것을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제주산, 어, 제주산 흑돼지 오겹살 부위, 오겹살 부위를 어, 삼백 그램에 이만 칠천 원, 육백 그램에 오만 사천 원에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 다 됐습니까, 사장님? 예, 아, 여기 젊은 씨이오께서 직접 이렇게 고기를 초벌을 해서 손님들한테 제공해주고 있어서 아주 요즘에 어, 도청 앞, 신도청 앞 먹자거리에서 hot place 장소로 대박 맛집으로 어, 뜨고 있는 이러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상 여기 제주 흑돼지 전문점 제주 도민상회에서 유니콘 시스템의 신찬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어, 그 전라북도 전주시 도청 앞 어, 요즘에 신흥 먹자골목 대박 맛집으로 hot place로 뜨고 있는 제주 도민상회입니다. 제주 도민상회에서 제주도 금고기, 제주도 그 흑돼지 금고기를 초벌해서 내는 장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와, 이쪽은 지금 이쪽은 오겹살이고 이쪽은 지금 어, 목살 부위인 것 같습니다. 자, 이쪽은 어떤 어떤 부위입니까, 사장님?
여기가 목살 부위고 여기가 오겹살 부위.
아, 이쪽이 오겹살입니까? 이게 지금 백돼지입니까? 흑돼지입니까?
흑돼지.
아, 흑돼지. 제주도 오리지널. 아, 제주도 오리지널 흑돼지 부위랍니다. 아, 요렇게 지금 grilling 자국이 팍 나가지고 아주 그냥 먹음직스럽습니다. 아, 이렇게 가까이 해보실까요? 여기 사장님 한번 보세요. 아, 죽입니다. 비주얼이. 예. 아, 비주얼이 예술이네요. 예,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제주 도민상회는 그 부모님이 제주도 그 협재 해수욕장에서 그 제주도 도민상이라는 그 일 호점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 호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전주 도청 앞 그 맛집 골목에다가 이번에 이 호 직영점을 내가지고 이렇게 제주 흑돼지 전문점을 이번에 오프닝을 해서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 제주 흑돼지 금고기는 육백 그램, 육백 그램 한 근에 지금 오만 사천 원에, 이게 지금 오만 사천 원. 이게 지금 사장님 오만 사천 원짜리가 맞죠? 이게. 예, 이게 지금 오만 사천 원짜리. 예, 그렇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좀만, 좀만 할게. 어. 아, 좋습니다. 어. 노릿하게 지금, 음.
자, 여기는 제주산 어, 한라산 소주하고 올레 소주가 이렇게 공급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는 어, 전북 전라북도 전주 그 도청 앞 신도청 앞 사거리 그 먹자골목 먹자골목에 이번에 그랜드 오프닝을 하게 된 제주도민상회 제주 흑돼지 전문점입니다. 제주 흑돼지 전문점으로 요즘에 hot place로 대박 맛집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제주도민상회에서 어, 이렇게 어, 흑돼지를 가지고 제주산 흑돼지를 가지고 승승장구하고 있는 어, 젊은 씨이오를 한번 탐방해봤습니다. 이상 유니콘 시스템의 신찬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